많은 복음서들이 있겠지만 누가복음은 또 누가복음서 나름의 특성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특성이라고 하면 오늘 설교의 서두로 그 말씀을 좀 드리자면 대부분의 복음서들은 수태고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잉태되었다라는 그 수태고지가 복음서의 본격적인 시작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죠. 하지만 누가복음은 좀 특출나게 이런 수태고지 이전에 바로 예수님이 잉태하기 이전부터의 사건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 사건이 바로 마리아와 엘리사벳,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어머니이죠. 엘리사벳이 서로 만나고 태중에서 세례 요한이 성령의 은혜를 입는 그런 일들부터 시작하고, 또한 예수님의 유년기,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서는 거의 없는 예수님의 유년기의 시절의 사건들을 누가복음이 다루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런 말씀에 대해서 여러 군데를 자세하게 잘 다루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오늘 설교와 빗대어서 이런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이자 복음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누가복음에서도 통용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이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고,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이제 모든 사람들 한번 태어난 인생은 죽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이 내세를 가본 사람이, 그러니까 내세를 모든 사람들이 죽음 이후의 삶을 들어가겠지만 그 죽음 이후의 삶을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세라고 말하는 죽음 이후의 삶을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말도 절반이 맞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들어가느냐? 죽어야 들어간다는. 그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일 수도 있고, 또한 믿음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도 그러한 생각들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시각과 관점을 뒤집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셔서 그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 죽음 이후에 들어가는 그 나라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실의 세대로, 현실의 시간으로 당겨져 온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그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죽음, 내세가 왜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느냐면 죽어야 하나님의 곁에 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죽어야 하나님 곁에 가기 때문에 하나님 곁에 가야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의 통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는 그곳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당겨져 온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확장시켜 가시기 시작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시작되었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을 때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의 눈을 맞추고 예수님과 함께 먹으면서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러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완전하게 체험하지는 못해도 맛을 보았던 것이죠. 아, 이렇게 이런 예수님과 함께 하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겠다라는 것을 제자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는, 예수님이 죽음 이후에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믿음이 뒤로 물러섰는데 성령의 은혜로 그러한 일들이 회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면 어떻게 존재합니까? 눈에 보입니까? 잘 보이지가 않죠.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우리가 읽었던 13장에 처음 1절부터 5절까지가 어떤 말씀이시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셔요. 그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은 건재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은 헤롯이 40년간 지은 성전이 있었고 그 성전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성전을 출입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 성전이 멸망할 것이다. 그 성전이 다 무너질 것이고 너희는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성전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삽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게 임하는 일이 아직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다가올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오셔서 그것을 완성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완성되기 이전까지는 눈에 이제는 보이는 성전을 아니면 눈에 보이는 유대 땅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곳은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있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통치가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면 그곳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저는 어린 시절에 모든 집의 친구들의 가정이 우리 집과 같은 줄 알았어요. 우리 집과 같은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친구들을 낮에 이렇게 그 집에 가서 보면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생각이죠. 근데 그것이 가식적이지는 않았지만 그런 친구들의 가정의 본 모습을 볼 때가 몇 번 있었는데 언제였었냐면 그 친구들의 집에 가서 잠을 자거나 어쩐 일 때문에 저녁 늦게 그 집에서 머물다가 우연히 아, 이 친구들의 집은 이렇구나, 가풍이나 분위기를 체험할 때가 가끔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모든 집이 우리 집과 같지 않구나. 좋은 의미든 좋지 않은 의미든 모든 가정이 우리 집처럼 그렇지는 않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 생각을 가졌어요. 그러면서 아, 모든 사람들이 다를 수 있는데 그 다른 것이 생각보다 많이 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그와 같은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다들 비슷할 것 같지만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이 고군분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또한 하나님의 뜻이 알지만 어쩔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세상과 똑같이 버물려져서 살아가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를 통해서 통치될 때 그 가정이 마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것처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제가 그래서 느낀 것이, 그 가정의 가풍과 분위기가 다 다르고 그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 다를 수 있구나. 그래서 어떤 집은 가풍이 잘 세워져서 부모가 존경받고 자녀들이 순종을 배우고, 또한 순종을 배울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세상을 어떻게 잘 터득하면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는 가정이 있는 거예요. 정말 본받을 만한. 아, 이 집은 이렇게 이런 가정이 있구나라는 그 가정이 있어요. 근데 반대급부로, 아, 저 가정은, 야, 난 하루 저 가정의 저 모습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 집에서 살아가는 그 친구는 도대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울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정마다 가풍이 다르고 분위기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한 것이 바로 한 성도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통치와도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거예요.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직장을 다녀야 되죠. 다닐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직장을 다닌다고 해서 그 직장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필요로 하지 않거나 하나님의 통치 밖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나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도 자신은 이 직장의 직원이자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인 것을 분명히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에 그 사람은 이력할 수 있어요. 한 힘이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가 어떻게 임하느냐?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그의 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이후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 포도주는 새 부대, 그러한 새 부대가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코로나19 상황에 여러 가지 교회가 이러한 상황을 대처하는 여러 가지 시각들이 있는데, 대면 예배를 못 드리게 하니까 보수적인 분들은 이것이 핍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핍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런 분들이 일제치하에서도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정도를 핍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뭐 다른 신앙의 자유 문제가 아니라 이런 그 유행병, 유행 질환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핍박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그런 거예요. 이게 핍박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걸 핍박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목숨을 걸고 이 핍박을 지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핍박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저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또 한편들은 이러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런 코로나 시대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그동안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계기로 삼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겸비해야 한다, 이 기회를 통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의 신앙생활이 과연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과연 그렇다면 달라진 것이 있는가, 그런 마음이라는 거죠. 몸만 와서 예배 드리고 있으니 주님께서 이러한 코로나로 통하여서 정말 마음으로 예배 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어려움을 한번 겪게 하심으로 그들에게 경각심을 부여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저 역시 코로나 시대를 겪는 목회자이고 또한 그러한 시대를 겪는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때의 의미는 다양할 수 있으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대와 새로운 믿음을 준비하게 하셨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막상 마음껏 교회를 출입하면서 예배를 못 드려보니까 어때요? 예배 드리는 것이 소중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그동안은 마음만 먹고 시간만 맞으면 만나서 교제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것을 이제 못하다 보니 그러한 마음을 맞춰서 만나고 교제하고 또한 그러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그것을 하지 못하면 우리 영혼에도 침체와 피폐가 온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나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그 성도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것으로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소망하듯이 코로나19가 이제 끝나기만 끝나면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제가 코로나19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교회에서 보는 시각들이 이러한 생각들을 하는데 저는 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리라 라는 생각들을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오늘 읽었던 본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시기가 어려우니 비유로 설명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다 풀어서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방대하고 그 깊이가 얕은 곳에서 깊은 곳까지 다 생각하기가 어려우니 한 핵심을 붙들고 비유로 설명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습니까? 첫 번째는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력이에요. 살아 움직인다는 것이죠. 살아 움직인다는 것이죠.
흔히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정치는 생물입니다. 뭐냐면 어떤 정치가 뻔한 논리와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치공학에 의해서 움직여져 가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어떤 일들이 연거푸 일어나면서 판세가 뒤집어지거나 아니면 기세가 완전히 바뀌는 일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몇 번의 대통령 선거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아, 정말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안 될 것 같던 사람이 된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인들이 늘 무서워하는 것이 정치는 생물이다라고 생각할 때에 생각지 않은 예기치 않은 변수가 생기고 그 예기치 않은 변수가 연쇄적으로 작용하면서 자신들에게 유리했던 삶이 뒤집어지고 상황이 뒤집어지고 자신에게 불리했던 상황이 도리어 어떤 일에는 큰 역전의 기회가 되는 일들이 종종 있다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왜 말씀을 드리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살아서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 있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죽어 있고 생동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여전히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 움직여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비교에 한 가지 비유를 위해서 두 가지 예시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에 대해서 한 가지를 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핵심을 비유로서 설명해 볼 텐데 그것이 무엇과 같냐? 바로 겨자씨 한 알과 같다는 거예요. 겨자씨 한 알. 사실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겨자씨는 아주 작습니다. 사실 좁쌀의 3분의 1 정도 해요. 겨자씨를 보면 좁쌀의 3분의 1 정도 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작은 씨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겨자씨는 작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와 같다라고 하니까 겨자씨만 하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겨자씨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겨자씨가 어떤데요? 겨자를 심어봐. 겨자씨 그 하나를 심어봐. 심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겨자씨가 작지만 작은 그 겨자씨 안에 생명력이라는 힘이 거기에 깃들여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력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생명력을 싹 틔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19를 맞이하면서 사람들이 신앙생활도 어렵고 교회도 뭐 일반적인 자영업자가 겪는 것 이상으로 교회들도 똑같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마음 가운데 그렇게 안 생각하고 싶지만 이게 다 끝났다라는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안 된다. 이제 끝났다. 자영업자들은 폐업이라도 하지만 교회는 폐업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성도 하나가 있어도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데, 그렇게 이 시대를 돌파해 나가면서 이 시대를 고군분투하면서 이 시대를 보면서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끝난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냐? 한 사람의 생명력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의 생명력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싹 틔우시면 그 겨자씨가 아무리 작아도 생명력 있게 자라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냐? 살아서 움직여요. 생명력이 있어. 그리고 그 생명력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싹 틔우시는 거예요. 싹 틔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겨자씨 하나를 보고는 기대할 수가 없죠. 겨자씨 하나를 보고는 기대할 수가 없죠. 겨자씨 하나를 보고는 기대할 수 없으나 그 하나를 심기만 하고 그 한 알에서 생명력이 싹 틔워서 발현되기만 하면 결국 그 겨자씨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에 쑥쑥쑥쑥 자라는. 그리고 어느 순간 그 겨자씨가 높이가 나무처럼 자라기 시작해요. 겨자씨는 사실 식물이고 채소이거든요. 식물이죠. 채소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식물이죠. 식물인데 이것은 나무처럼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1년생, 단년생이 아니에요. 1년생으로 자라고 죽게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겨자씨가 그 1년 만에 2m가 넘게 3m 가까이 쭉 자랍니다. 정말 겨자씨가 많이 자라면 한 2m 넘게 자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습니까? 생명력을 갖고 있는 한 알의 씨와 같다는 거예요. 그 한 알의 씨를 볼 때는 너무 작지만 생명력이 있어서 자란다는 거예요. 자란다는 거예요. 어제도 저희 아버님이 생신이셔서 팔순이시거든요. 팔순이신데 생신이셔서 식구가 다 모이진 않지만 시간이 가능한 식구들은 다 모였습니다. 다 모였는데 승용차 두 대로 다 이제 못 모일 만큼 이제 가족들이 모이게 된 것이죠. 그와 같은 거예요. 믿음은 나 혼자였으나 그 믿음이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로 지나가게 되면 이렇게 가득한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죠. 생명력이라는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내가 혼자 믿고 있을 때 이 믿음이 생명력만 가지면 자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과 같은 성질이 있어서 부풀게 하는 것입니다.
부풀게 하는. 어떻게 부푸느냐? 누룩이 그 빵을 이스트, 그러니까 효모 아닙니까? 이스트를 확 넣어서 가루에다 써서 이렇게 반죽을 해놓으면 그것이 어느 순간 발효되기 시작하면 쭉 부풀어요. 그리고 발효되기 시작한 그 빵을 오븐에 넣고 다시 구우면 더 거대하게 부풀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확대되어져 가는 거예요. 어떻게 확장되고 확장되어져 가느냐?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확장되고 확대되어져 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제가 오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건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처럼 여전히 여전히 겨자씨 한 알과 같처럼 생명력을 가지고 그 생명력으로 커져가고 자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확대되어져 갑니다. 근데 어떻게 확대되어져 가고 자라느냐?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아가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갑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생명을 잉태하고 그 생명이 이제는 때가 되어져서 주님께서 자라게 하시면 이것이 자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이 하나님의 나라가 부풀기 시작하면 처음에 넣었던 누룩은 얼마 되지 않지만 그 누룩이 온 빵을 전부 다 부풀게 하는 것처럼 확대되고 확장되어져 간답니다. 어떻게 확장되어져 가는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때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 자신의 삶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꼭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나 혼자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 나 혼자이지만 이곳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편만하여져서 나아가리라 라는 생각들을 여러분 꼭 하시기를 바라고 또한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을 신실히 신뢰하고 의지하고 주님을 잘 따라 살아가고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살아가기만 하면 내가 있는 그곳, 그곳이 가정이든 직장이든 아니면 그 어떤 곳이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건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러한 삶을 꼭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커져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